솔직히 말해서 사람들 그렇게 욕심 많지 않습니다. 생각보다 사람들이 그렇게 욕심이 많지 않다. 단지 1인분을 하고 싶을 뿐이다. 그럼 1인분에 적합한 최적화된 아주 가성비 좋은 게 뭐냐? 안녕하십니까, 분석남입니다. 이번에 제 생각을 한번 얘기해 볼 겁니다. 제목, 2030 취준생 이런 말에 속으면 망한다. 그렇습니다. 스펙, 나이, 경력 안 봅니다. 초봉 5천 이상 보장. 혹시 이런 말 많이 들어보셨죠? 예, 이런 걸 보고 뭔가 어? 나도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하시면 그런 생각을 갖다 버리십시오. 쓰레기통에 갖다 버리십시오. 왜? 세상에 공짜는 없다. 예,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. 세상에 공짜는 없습니다. 오히려 불평등하고 불공평한 게 세상이다. 그게 아니면 중고등학교 때 여러분 부모님이나 선생님들이 공부 열심히 한 사람 대접하고 공부 못한 사람들 사람 취급 안 하지 않습니까? 그런 것처럼 또 공부 잘하는 사람들은 좋은 데 가서 좋은 여건에서 계속해서 좋은 기회를 얻게 되고, 그 반대인 사람은 물론 운 좋아서 잘 풀릴 수 있겠지만 확률상 압도적으로 안 될 확률이 높아요. 그러니까 그런 점에서 평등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공부 잘하는 사람은 그만큼 노력해서 보상을 받고 아무것도 하지 않고 논 사람에게는 그만큼 놀았기 때문에 기회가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. 그런데 누구나 쉽게 고소득 가능, 이런 말을 하는 곳은 100% 사기라고 봐도 문제가 없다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옛날에 뉴스 좀 많이 나왔지 않습니까? 취업이 어렵다 보니까 취준생을 대상으로 취업 사기를 친 데가 있어요. 그러니까 그런 데가 다단계죠. 다단계 사기를 당해요. 왜? 취업이 안 되니까. 뭐 한 취준생의 사례를 들자면 스펙 무관, 경력 무관, 연봉 5천 보장이라는 구인 광고를 보고 지원을 했는데 조건이 너무 좋았지만 막상 입사해보니까 일이 이상했어요. 그러니까 계약서도 제대로 작성도 안 하고 뭐 이상한 영업을 강요하고 막 실적 압박을 하다가 처음에는 월급도 그냥 적당히 주는 것 같다가 나중에 막 이상한 일 시키면서 네가 이 돈을 받으려면 네 월급을 어느 정도 반납해야 된다, 이딴 식으로 압박을 하기 시작했다 이 말입니다. 그러니까 결국 몇 달 지나고 나서 보니까 결국에 이 빚만 지고 퇴사하게 되는 그런 게 다단계 사기의 전형입니다. 이와 같이 스펙도 필요 없고 경험도 필요 없고 돈 많이 준다는 곳은 절대 없습니다. 아시지 않습니까? 뭐 여러분 똑똑하신데 이런 걸 모르겠습니까? 그러니까 이건 혹하면 안 됩니다. 차라리 자격증을 따십시오. 자격증. 제가 뭐 수십 번, 수백 번, 수천 번 얘기하지만 자격증을 따면 법적으로 사람을 채용해야 된다. 그것이 유리하거나 그게 합법이다. 뭐 예를 들어서 뭐 전기안전관리자나 아니면 설계나 공사 쪽에서 주인력이던가 하여간에 자격증을 갖고 있는 사람을 채용해야지 정상적으로 굴러가기 때문에 차라리 취업이 보장된 자격증을 따라. 그것이 뭐냐? 그것이 뭐 전기기사나 산업안전기사나 소방기사나 뭐 통신도 이제 뭐 선임이 되죠. 통신이나 기계나 그런 기술 계통의 자격증을 따면 좋다 이 말입니다.
물론 이게 따는 게 힘들겠죠. 그 공부 안 하다가 공부하는 것도 힘들고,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뭐 전문직 시험하고 시험 쳐서 들어가는 시험하고는 난이도가 비교도 안 될 정도로 쉽다. 오히려 60대, 70대도 노력하면 딸 수 있는 정도 수준입니다. 왜? 첫 번째가 이 절대평가입니다. 60점만 넘으면 가능하다. 두 번째가 문제은행식입니다. 문제은행식이 뭐냐? 나왔던 문제가 또 다시 나오게 돼 있다. 그렇기 때문에 신출을 내지 않고, 뭐 신출을 좀 낼 수 있죠. 100점 방지용으로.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부분은 기출문제에서 숫자 바꾸거나 아니면 똑같이 내거나 그런 수준입니다. 그래서 이러한 자격증을 따시면 뭐 회사에서 나가라고 뭐 40대나 50대, 60대 그때는 진짜 막막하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자격증을 갖고 있는 사람은 그렇게 크리티컬 하진 않다. 물론 그 회사에 비해서 좀 돈을 좀 적게 받을 수 있고 뭐 복리후생이나 그런 거 좀 안 좋을 수 있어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1인분은 무조건 할 수 있다. 이게 중요하거든요. 1인분. 솔직히 말해서 사람들 그렇게 욕심 많지 않습니다. 생각보다 사람들이 그렇게 욕심이 많지 않다. 단지 1인분을 하고 싶을 뿐이다. 그럼 1인분에 적합한 최적화된 아주 가성비 좋은 게 뭐냐? 법정 선임 자격증 취득하는 겁니다. 여러분 전기기사는 아까 얘기했듯이 전기나 소방이나 기계나 안전이나 그런 쪽 그런 계통의 자격증을 따서 경력을 쌓고 또 올라가면 1인분 이상은 무조건 할 수 있다. 이것만큼은 확답 드릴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결론은 현실적인 길을 선택하십시오. 쉽게 돈 벌 수 있다. 우리는 아무것도 안 본다. 이런 말 속지 말라는 겁니다. 세상이 공평합니까? 제가 솔직하게 여러분들한테 묻겠습니다. 세상이 공평합니까? 저는 세상 자체가 하나도 안 공평하다 생각합니다. 뭐가 공평합니까? 제가 공평했으면 저 지금 취업 안 되는 백수들 싹 다 취직시켜줘. 공평하게 좋은 조건에 남들 부럽지 않은 그런 월급이나 복리후생 싹 다 주고 싹 다 취직시켜줘. 근데 그 사람들 지금 뭐 고통을 겪지 않습니까? 물론 그 사람들이 뭐 다른 사람들에 비해 노력을 안 했을 수 있지만 저는 그 생각이 좀 아닌 게 지금 뭐 40만 뭐 100만 가까이 뭐 백수가 있는데 그건 솔직히 좀 말이 안 됩니다. 개인의 노력으로 커버될 수준의 숫자가 아니다. 그 좀 문제가 많다. 지금 경기 불황도 있고. 그러니까 그런 점에서 공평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결과가 나왔다. 그렇기 때문에 뭐 그걸 또 뭐 항상 뭐 욕하고 비판하기보다도 그 사실을 인정하고 세상은 공평하지 않으니까 나도 노력을 해서 위로 올라가야 된다. 이 생각이 오히려 좀 건강한 사고방식이 아닌가 싶습니다. 과정에 도움이 되는 게 자격증이 될 수도 있다. 그래서 현실적으로 핵심은 현실적으로 가능한 길을 선택하고 자신의 가치를 높이십시오. 뭐 법적으로 무조건 뽑아야 되는 자격증 취득하고 기술을 익히면 취업과 연봉에서 물론 그래도 불안하긴 하겠죠. 불안하긴 해도 적어도 1인분 이상은 할 수 있다. 예. 그래서 결론은 뭐 자격증을 따고 취직할 생각하지 이상한 그런 말도 안 되는 사기에 속지 말라 이 말입니다. 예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